무적 컨트롤, 무적 컨트롤, 에테르 본 컨트롤, 킹 받죠, 킹 받죠, 못 맞춰서 킹 받았죠. 손 내밀어 보지만 텔포로 피했죠.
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.
뒤로 갔죠? 안 맞죠? 킹 받죠? 아, 저긴 좀 헬인데? 아씨. 윌 이지 혼자 잡을 수 있어요? 그렇지 안 돼. 윌은요? 윌 혼자 안 돼? 노멀 해요, 이지해요? 노멀 이지 뭐해? 패턴 몰라서 불가능? 아, 패턴을 알고 가야 돼? 윌 패스, 윌 다음 주 너 두고 보자. <laughs> 더스크는요? 아, 더스크 알아. 뒤졌다. 딱 대라. 노멀. 아니, 도핑 안 하고 갔네. 아, 뭐야. 난 어떻게 치라고 저기 있어요. 아니, 뭐야. 때리는 게 왜 저기 있어? 못 어쩌라고. 와, 엄마. 아니, 뭐 어쩌라고 저기 있는 거지? 1번, 2번, 3번, 4번, 최소. 와, 다음에는 극딜 언제 올려? 내가 너무 약하다. 아니, 뭐야, 이거. 아, 이거 못 깨겠는데? 이거 피통 왜 이래요, 이거? 언제 올려, 그 다음에? 내가 진 건 아니고, 깰 수 있는데 아직 빨리 깨면 재미없을까봐 내가 간다, 이 자식아. 내가 놔주는 거임. 내일 누구 거 봐야 돼요, 공략? 그러니까 내일 나중에 그냥 파티끼리 보고 갈게요. 저 그냥 모르는 상태로 배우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저 혼자 알면 좀 눈치 보임. 머리 공략 안 보는 게 나을 듯? 인정? 인정.
지금 해볼까요? 직접 완전 비추? 아, 근데 나도 직작하기 싫은데? 스타포스는 직작하기 싫은데요? 스타포스는 직작하기 싫어. 솔직히 안 해봐서 모르겠어. 아니야, 저 스타포스 해볼게요. 아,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. 이거 그냥 사. 아, 몰라. 아, 몰라. 근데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일단 여긴 아니야. 위치를 바꿔. 아, 어지럽네. 갑자기. <laughs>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처음이에요. 화이팅! 가보자. 스타트? 405. 아, 벌써부터 이래. 아, 벌써부터 이래. 왜 이래. 아니! 아니, 6, 7번 뭐야, 이거. 와, 누르는데 이런 몇이 되는데? 아니, 뭐야? 나 스페이스바라고 있어. 아니, 이런. 아니, 뭔 버그야, 이거! <laughs> 아니, 왜 저 16성을 못 가요? 아, 진짜 말도 안 된다. <laughs> 아니, 얼척이 없네, 진짜. 아니, 왜 저는 왜 17성을 못 가요? <laughs> 와. 와. 갈 수 있는 거 맞아, 이거? 오, 와, 처음 17성 왔어. 처음이야. 아, 개같다, 정말. 개같다. 아, 빨라졌어. <clears throat> 두 번째 17성. 와, 18성! 흐름이야. 와! 19, 제발! 제발, 제발!
아, 뭐야. 못 맞췄어. 제발, 제발. 나이스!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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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
Nope.
아, 잠깐만. 아, 감질맛 지리네, 이거. 아, 오케이. 오케이, 좋아. 제발!
What?
아, 잠깐, 아, 진짜 제발. 아, 아니에요, 이거. 아, 이거 아니에요.
아밍아.
나이스.
터졌나요?
아, 제발! 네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, 제발! 나이스! 나이스! 아, 거의 다 왔다. 거의 다 왔다. 아, 무서워, 무서워요. 무서워요. 와, 파괴력이 너무 높아. 갑니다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지금. 한 걸음. 아, 잠깐만요. 한 걸음, 한 걸음, 제발. 지금! 와, 대박. 와, 미쳤다. 저 100억에 이거 샀는데 어때요? 아, 짱더니 거 맛있다 그냥. 짱더니 제발 야무지게 먹고 갑니다. 냠냠냠냠냠냠. <laughs> 아니 그냥, 아니 나는 솔직히 그 말이 좀 긁혔어. 우리 민집자님, 우리 편집자님이 이게 메이플 하면서 200대 22성 도전 한 번쯤은 해봐도 된다 하셔가지고 난 그거에 긁혀가지고 한 거예요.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입니다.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편안하이 좋네 그냥. 어? 으이? <laughs> 달다 그냥. 어? 맛있다 그냥. 유튜브가 개꿀. 와, 추업에 근데 개미쳤다. 188. 스회장? 세상에 문주나 1화. 진짜 잘 긁었다 인정. 아, 근데 내일 큐브는 근데 내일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할 수도 있다며 내일. 짱다운에 울어요? <laughs> 개웃겨. 아니 이거 존버했다가, 그니까 존버했다가 큐브 때 쓸게요. 미라클 때. 아싸, 인터뷰 이거 그냥 써야지. 개꿀. 금요일에 썬데이 공지? 미라클 일요일날에요. 유튜브 깡 나이스! 유하 유하. 스템창. 와, 4만! <laughs> 와, 나 4만 됐어. 이야!